그거 알아? 저 그 큰아버지 와이프
네.
돌아가셨어. 죽었어.
아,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됐어.
아,
한 3년?
아, 아, 진짜요?
3year밖에 안 됐어. 여기.
아, 여기요?
그 와이프.
아,
둘째 큰아빠. 나한테는 큰엄마.
네.
큰엄마, 여기.
아,
할머니, 그 큰엄마가 돌아가실 때, 한국말로 돌아가시는 거는 죽을 때
아,
집 계속 보게, 죽어서 집을 계속 이렇게 보게 해달라고, 죽으면서 여기다가 자기는 하고 싶다고,
아, 네. 아, 어,
집을 계속 볼 수 있게.
아,
근데 무서운 이야기 해줄게. 여보, 오늘은 우리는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인데 어제 손님이 돈을 보내주셔서 차를 보지도 않았어. 되게 비싼 차인데, 엄청 비싼 차인데 차도 안 보고 그냥 나보고 가지고 오라고 해서 우선은 용인, 나는 인천에서 일하는 중고차 딜러지만 전국에 있는 모든 중고차를 다 거래할 수가 있거든.
네.
정식 사원증을 발급받고 일하는 중고차 딜러니까. <laughs> 아무튼 용인 가서 GV80, 제네시스 GV80을 출고를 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간 김에, 거의 멀리까지 간 김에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에 가서 인사드리고, 또 시골 가서 할머니 용돈도 드리고 이렇게 옵시다. 갑시다. <laughs> 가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이야기하세요.
네.
휴게소 가서 맛있는 거 먹읍시다. 여기는 용인에 있는 오토 허브라는 매매단지예요. 생긴 지는 한 6, 7년 됐나? 깨끗한데 규모는 오빠 회사 더 커.
응, 맞아요.
응, 훨씬 커. <laughs> 오빠가 더 큰 회사 다니는 거야. 알았지? <laughs> 인수증 및 서류 다 드렸고, 이제 출고 준비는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차 상태를 한번 마지막으로 더 보고서 광택질 실내 클리닝을 한번 더 해서 보내기로 했거든요. 실내 클리닝을 한번 더 해서 보내야 되니까 이 깨끗한 차량을 다시 한번 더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 업체로 탁송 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보가 갖고 싶었던 차잖아. 여보 조심해요. 뒤에 차 와요.
여보가 타고 싶었던 차니까 봐봐. <laughs> 이거를 다른 손님이 샀어 어제. 그래서 여보가 이 차를 평소에 갖고 싶어 했잖아. 그래서 잠깐 한번 타봐. 타봐요. 타보고서 브레이크 밟고 스타트 버튼 한번 딱 누르면 돼요. <laughs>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차 주실 분 제가 연락처 남겨드릴 거고요. 저는 중간에서 이 차를 판매하고 있는 딜러인데, 용인의 청년자동차 가시면 키 주실 거예요. 위치 알려주실 거니까 실내 클리닝 업체로 차를 이동시키려고 하고 있거든요. 제가 다 주소랑 내용 다 메시지 보내놓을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네. 봐봐요. 이거 봐봐요.
아, 카메라 있어요.
카메라도 있고요. 우리 여보가 갖고 싶었던 차량인데 오빠가 지금 돈이 없어. <laughs> 못 사줘 이런 거. 비싸 GV80. <laughs> 아차. 다음에 좀 더 있다가 오빠가 좀만 더 있다가 사줄게. <laughs> 알았지? 아침 10시네. 여보 배고프겠다. 출고 다 했으니까 우리 시골 가는 길에 휴게소 들려서 간단하게 간식 먹고 갑시다. <laughs> 갑시다. 우리는 좋은 차를 언제든지 탈 수는 있지만 가질 수는 없어. <laughs> 중고차 딜러니까 좋은 차는 팔아야 돼. <laughs> 미안해요. <laughs> 휴게소 왔어. 여보 먹고 싶은 거 다 골라.
음.
다 초이스해. 라떼? 라떼는 조금만 드세요. <laughs> 라떼가 먹고 싶었어? <laughs> 좀만 먹어야 돼, 임신해가지고. 난 딱 좋은데 여보는 설탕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손 조금 먹어요.
아니야, 넣어요, 넣어요. 너 좀 넣어야 맛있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눌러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떤 거 드려요?
한 번 더 넣을까?
아이스 아메리카노랑 어떤 거 드려요?
한 번. 됐어. <laughs> 살짝 달짝지근해야 맛있어.
아, 네.
응. 핫도그. 옛날 핫도그. 옛날 핫도그랑
오빠, 떡 있어.
떡?
떡볶이.
떡볶이도 있어요. 그럼 핫도그 하나 먹고.
네.
여보가 한국 와서 처음 먹었다는 핫도그.
맞아요.
먹고 계세요. 그 떡볶이 가지고 올게요.
알았어요. 그거 아니야.
<laughs> 아우차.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좋아하는 핫도그, 내가 좋아하는 떡볶이. <laughs> 근데 쌀떡 같아. 밀가루가 아니야.
그래요?
밀가루 떡이 맛있는데. 우리 여보가 틱톡에서 봤잖아요. 감자. 한번 먹어봐요. 맛있어 저거. 서산 창리 부석 가다 보면은 인지 가족공원이 있어요. 희망공원. 이쪽에 우리 외할아버지가 계시니까 인사드리고 갑시다. 와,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지도 지금 한 3년, 4년 됐네. 우리 할아버지가 나를 엄청 예뻐하셨거든. 할아버지가 옛날에 생선 하셨어. 생선 양식도 하시고 피싱도 하시고. 그래서 난 어렸을 때 할아버지를 매일 따라다녔어. 방학만 되면 할아버지랑 바다에 가가지고 생선했어. 기억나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저기 같은데? 아, 가봅시다. 우리 할아버지가 이쯤에 계실 텐데. 할아버지, 외할아버지, 저번에는 같이 와이프랑 왔는데 오늘은 아기 데리고 왔어요. <laughs> 컵이 없네. 오다가 편의점 들렸다 와야 되는데. 할아버지, 우리 애기, 우리 와이프, 부모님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laughs> 오늘 남았으니까 여보 먹어.
아이씨야, 안 돼요.
<laughs> 자주 올게요, 할아버지.
<laughs>
우리 외할아버지 만났으니까 이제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친할아버지 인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할머니 얼굴 보고 갑시다.
오이를 왜 샀지? <laughs> 갑자기. 예. 뭐 오이 지금 먹으려고 산 거야?
네.
예, 먹어. <laughs> 이 일 한 5년 뭐 계속 잘 되면 10년 더 해보고 돈 많이 벌어서 나는 시골에다가 집 짓고 배 사서 피싱하고 물고기 생선 기르면서 이런 데서 저수지에서 민물고기 잡아서 팔고 그렇게 살고 싶어요.
오케이.
근데 너무 더워요. <laughs> 할 수 있을까? 와, 너무 더운데? 더울 때는 좀 쉬어야지. <laughs> 나 진짜 정말 그렇게 살고 싶어요, 여보. 아, 미안해요. <laughs> 너무 시골. <laughs> 아마 내 생각에 여기가 폐차분보다 더 시골일걸? 맞지?
똑같아요.
태국 여보 집이랑 거의 비슷해? <laughs> 이런 데 살 수 있어? 앞으로 이런 데서 살 수 있냐고 계속. 진짜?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맞아요.
이렇게? 오빠랑 같이 이렇게 살아요.
누구예요?
나는 회사 가야지. <laughs>
아, 오케이.
여보가 해야지. 누가 해.
네.
파이팅!
아, 네.
<laughs> 오빠 차 팔러 가야지.
알았어요.
큰아버지!
누가?
저 영진이에요. <laughs> 뭐 하세요?
영원히?
네. 아, 할머니, 할아버지 여기 산소 가려고.
응.
제 와이프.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인사하려고 왔어요.
예.
과일 드시고요.
뭐 그건 생각한다니.
아유, 그냥 올 수가 있나요? 자, 뭐 하세요, 여기서?
아, 이거 계속 떼운다, 야, 이거.
아, 그때 실리콘 떼고 있구나.
예, 실컷 떼워서 그냥 마른 일 쓴다고.
아, 더워서 어떻게 지내세요?
어떻게 그냥 지내지 어떻게 한다.
<laughs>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산소 갔다가 지금 올게요.
예, 그래요.
인사하고 오려고 데리러 왔어요.
그래요. 예.
갔다 올게요, 지금.
그래요. 갔다 오네.
예.
여기도 이렇게 가면 되니까.
예, 걸어서 갔다 올게요.
예, 그래, 갔다 오네.
<laughs> 그거 알아? 저 그 큰아버지 와이프,
네.
돌아가셨어. 죽었어.
아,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됐어.
아,
한 3년?
아.
3year밖에 안 됐어.
아, 진짜요?
여기.
아, 여기요?
그 와이프.
아,
둘째 큰아빠. 나한테는 큰엄마.
네.
큰엄마, 여기.
여기.
할머니, 그 큰엄마가 돌아가실 때 한국말로 돌아가시는 거는 죽을 때
아,
집 계속 보게, 죽어서 집을 계속 이렇게 보게 해달라고, 죽으면서 여기다가 자기는 하고 싶다고,
아, 네. 아, 어,
집을 계속 볼 수 있게.
아,
근데 무서운 이야기 해줄게. 그게 아니라 여기 그 형도 있잖아.
아, 네.
아들, 딸. 딸내미가 여기 3명인가 4명 많아.
음,
딸들 꿈에 자꾸 나와. 왜 나오는 줄 알아? 큰엄마가 딸들 꿈에 나와서 이거
어, 어,
지금 여기 무덤 바로 앞에
네.
이것 때문에 집이 안 보이잖아, 저 앞에가.
아, 아,
이것 때문에 안 보인다고.
아.
이거 빨리 없애라고.
아, 진짜요?
그 누나도 꿈에 나와서 이거 빨리 이거 없애라고. 앞에 안 보인다고.
아,
그러니까 돌아가실 때 그 말했잖아. 이거 계속 볼 거라고.
아, 아.
근데 이거 안 보이니까 이거 빨리 없애라고 꿈 자꾸 나온대 지금.
네. 아, 진짜요? 어떻게 이거는 지금 있어요?
몰라. 이거 그래서 이걸 없애야 되는데 무서워서. <laughs>
왜? 왜?
큰어머니 안녕하세요. 영진이 왔어요. 덥지요? <laughs> 아, 다 왔어요.
네.